리코리스 리코일의 주인공 중 한 명인 니시키기 치사토는 나이 17세에 신체 162cm로 생일은 9월 23일이며 혈액형은 AB형인데요. 작중 중심이 되는 찻집인 리코리코의 마스코트 종업원이자 리코리스로 활동하고 있죠. 이름의 유래는 먼저 성인 니시키기는 화살나무 니시키기로 캐릭터의 초기 이미지였던 화살나무의 꽃말로 성을 지었다고 하고, 이름인 치사토는 니시키기즈카 이야기에
専属の錦木。
라는 구절에서 지었다고 하죠.
よろしく相棒、千里です。
井上滝菜です。
タキナ、はじめましてよね。
あ、はい。
おお、転属組、優秀なのね。年は私が一つお姉ちゃんか。
16です。
けどさんはいらないからね。ちさとでオッケー。
はあ。
치사토의 외모는 작중 최상급을 넘어 타키나와 함께 0tier에 위치하여 있는데, 이건 특히나 작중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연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평균에서 평균 이하인 외모들이 대부분이라 주연들 중에서도 이쁜 치사토나 타키나가 더욱 돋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 특히나 치사토는 하얀 피부와 백금발, 그리고 보자마자 따뜻함이 느껴지는 마음과 두께감 있는 허벅지는 상당히 맛있는 편이며, 무엇보다 이를 잘 활용한 치사토의 사복 패션들은 정말 미식이 따로 없죠.
先生大変。食べモグの口コミでこの店ホールスタッフが可愛いって。これ私のことだよね。私のことだよ。
冗談は顔だけにしろよ、酔っ払い。
치사토의 전투력은 그녀의 이명인 역대 최강의 리코리스라는 이명으로 알 수 있듯 대부분의 장면에서 거의 무쌍을 보여주는데요. 기본적으로 동료 리코리스들은 거의 상대도 안 되는 수준이고 근접전을 많이 하는 특성상 격투술에도 능하며 심리전까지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하지만 치사토의 가장 큰 능력은 당연히 총알 피하기로, 이 부분은 옆 동네의 미란이조차 한 수 접는 정도인데, 상대가 면전에서 총을 갈기고 있는데 그걸 당연하듯이 피하면서 돌진하고, 상대가 마치 총을 어디로 쏘는지 아는 듯 연발로 발사되는 총을 가볍게 방향만 틀어 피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러한 치사토의 능력은 작품에서는 탁월한 시력으로 사격 타이밍을 간파하는 천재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자세히 말하면 상대가 보는 시선, 몸의 방향, 근육 등으로 상대의 총을 피하는 것이라고 하죠. 하지만 작중 세계관 최강급인 치사토조차 확실한 단점이 존재하는데, 그건 바로 불살주의 때문에 실탄을 쓰지 않는다는 것으로, 이는 단순히 상대를 죽일 수 없는 것을 넘어서 장거리에서의 명중률이 극히 떨어진다는 것으로, 덕분에 반강제적으로 육탄전이 요구되죠.
はい、残念。
当たらねえ。
치사토의 성격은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밝은 편이라 할 수 있는데 일상적으로 말하는 어투나 행동에서 이를 알 수 있고 이에 더해 아군 적군 할 거 없이 상냥하며 친절한 모습을 보여주죠. 여기에 4차원 성격까지 더해져 엄청난 긍정적 대문자 2인 성격이 나왔는데 이러한 성격 때문에 주변에 불안한 사람도 치사토를 보면 바뀔 정도이고 과거 치사토를 살인병기로 키우려 했던 미카조차 치사토의 성격을 보고 감화되었다고 할 수 있죠.
何してるんですか？
え、チンアナゴだけど。
人が見てますよ、目立つ行動は。
なんで？
なんでって私たちリコリスですよ。
制服着てない時はリコリスじゃありません。
그리고 치사토는 불살주의자로 뽑히는데 이는 자신에게 총을 겨눈 상대라도 제압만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큰 부상을 당한 상대라면 치료까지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죠. 하지만 다른 작품의 불살주의자들과는 달리 목표 또한 현실적으로 자신이 일할 때만큼은 사망자를 내지 않겠다는 신념에 가깝죠. 이러한 그녀의 불살 신념의 동기는 5화에서 자세히 나왔는데 살인을 하였냐고 질문받은 마츠시타에게 치사토는 시한부였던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앨런 기관의 은인, 즉 요시마츠처럼 되고 싶기 때문에 불살주의자가 된 거라고 나왔죠.
私はね、人の命は奪いたくないんだ。私はリコリスだけど、誰かを助ける仕事をしたい。これをくれた人みたいにね。
여기서 알 수 있듯 치사토는 사실 시한부였었는데 이렇게 치사토가 살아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인간을 뛰어넘은 수준의 동체 시력으로 천부적인 킬러의 재능이 있었기 때문으로 이로 인해 앨런 기관의 선택을 받아 그 재능을 살리기 위해 요시마츠로부터 인공심장을 이식받았기 때문으로 덕분에 18살까지는 수명 연장을 할 수 있었죠. 하지만 치사토는 그 진상을 몰라 이 영향으로 자신의 목숨을 구해줬던 요시마츠처럼 리코리스지만 사람을 구하는 일을 하고 싶어하고 불살주의도 가지게 된 것인데요. 이를 본다면 치사토는 사실 누구보다 요시마츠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불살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 그 누구보다도 앨런 기관의 사명에 저항하고 있었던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때문에 작품 후반에는 다시 시한부가 되었긴 했지만 다른 리코리코 멤버들의 도움으로 인해 후속작까지도 잘 살아있을 수 있게 되었죠.
ん？
あの後、店長が吉松のケースを持ってきたんです。心臓と一緒にそれが入ってたそうです。そういうわけであなたは死にません。
よしさん。
普通入れないよね。
普通は。
타키나와는 리코리스끼리의 파트너 사이를 넘어 현재는 서로를 나름대로 아끼는 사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타키나 쪽은 초반에는 성격이 사이코패스 같다는 평가가 있었지만 치사토와 만나며 인간미가 생기는 등의 점점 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후반에서는 치사토를 위해 행동하는 모습들까지 보여주게 되었는데요. 치사토의 입장에서도 본래 자신의 시한부 문제 때문에 자신의 목숨에 관여할 정도의 인간관계는 만들지 않으려 하고 그렇기에 타키나와도 단순히 파트너 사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으나 애니 후반부에서는 타키나를 구하기 위해 불사의 주인 치사토가 실탄을 쏘는 장면도 나왔기에 이를 본다면 타키나를 나름대로 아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러한 두 역해가 주연이다 보니 이 둘은 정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커플링으로 엮이며 이 커플링의 인기 또한 정말 엄청나게 많다고 하죠.
千里のを見せてください。見られて大丈夫なパンツかどうか知りたいんです。え、早く。これが私に似合うって言うと違いますよね。
その通りだよ。なんで見せたの私。
치사토의 성우님은 안자이 치카님으로 대표작으로는 관이 차이카의 차이카 트라반트, 울려라 유포니엄 시리즈의 코사카 레이나, 쓰레기의 본망의 야스라오카 하나비 등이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치사토는 치카님의 밝은 연기가 돋보인 캐릭터인데 사실 다른 주인공인 타키나 쪽도 오디션을 넣어 붙는다면 쿨한 타키나겠다고 생각하셨지만 막상 되신 건 치사토 쪽이시라고 하네요.